안녕하세요. 무료 코인 정보 공유 채널 프린스코인입니다. 오늘은 폴리곤의 최근 소식과 코인 시황 한번 체크해 보도록 하겠고요. 영상에 앞서 영상 하단 고정 댓글 보시면 프린스코인 무료 소통방 링크 달려 있어요. 일체 유료 정보 없이 코인 투자자들끼리 소통하고 코인 정보를 공유하는 소통방이니까 부담 없이 들어오셔서 함께 소통하시길 바랄게요. 먼저 코인 시황부터 살펴보자면 추가 금리 인상에 대한 경계감이 높아지면서 비트코인 가격이 21K선까지 급락했는데요. 이더리움을 포함한 알트코인 대부분이 하락세를 보여주고 있죠. 오전부터 달러가 최고점을 갱신하면서 달러 강세화로 인해 하락세를 보여주다가 독일 PPI가 역대 최고치를 기록하면서 유럽 증시가 하락세를 보인 것이 급락의 주요 원인으로 보여지는데요. 또한 연준 인사들의 잇따른 매파적 발언에 불안 심리가 작용한 것도 하락의 요인으로 꼽히고 있죠. 이렇게 전체적인 코인 시장이 하락세를 보여주고 있는 가운데 오늘 체크해볼 폴리곤 또한 6일 연속 하락세를 이어가고 있는데요. 끊임없이 우하향하고 있는 차트와는 다르게 여러가지 소식들이 이어지고 있죠. 먼저 가장 최근에는 암호화폐 벤처 투자 스튜디오 슈퍼레이어가 2,500만 달러 규모의 신규 펀드를 출범하는데 해당 펀드는 폴리곤이 전략적 파트너로 참여해 자금 조달을 주도한다고 전했고요. 또한 미국 암호화폐 거래소 제미니가 미국 사용자를 대상으로 암호화폐 staking 서비스를 출시한다고 밝혔는데요. 제미니는 향후 수개월간 폴리곤, 이더리움, 오디우스, 솔라나, 폴카닷 staking을 지원할 예정으로 이더리움 머지를 앞두고 staking에 대한 투자자들의 관심이 고조되고 있어 제미니는 staking 및 unstaking에 관련해 인프라 비용과 가스비를 부담해 사용자들의 staking 참여 비용을 줄여줄 것이라고 발표했죠. 그리고 코인베이스 월렛이 트위터를 통해 코인베이스 월렛 사용자는 브라우저 확장 프로그램에서 이더리움, 폴리곤 블록체인 간 자산 브릿지를 진행할 수 있다고 밝혔는데요. 추후 모바일 앱에서 브릿지를 지원할 예정이며 더욱 다양한 네트워크를 지원한다는 설명도 했습니다. 지난 영상에서 네오위즈와의 파트너십과 그노시스 브릿지를 안내해드린 후에 폴리곤은 상승하는 모습을 보여줬지만 최근 이더리움의 머지 관련 낙관론이 주도한 암호화폐 단기 상승 추세가 주춤하면서 하락세를 보여주기 시작했죠.
단기 랠리 동안 비트코인, 이더리움의 단기 상승은 물론 도지코인, 폴리곤 등 암호화폐 시장 전반에 훈풍이 불었지만 이더리움 업그레이드에서 비롯된 낙관론이 점차 희석되며 시장 조정이 진행 중이라는 분석 또한 나오고 있고요. 밀러 타박의 최고 시장 전략가 맷 말레이는 투자자들이 판에서 칩을 회수하기 시작했기 때문에 조정은 자연스러운 일이라며 암호화폐 시장은 여전히 투기적 성격이 강하다는 것을 상기해야 한다고 했죠. 또한 이더리움의 단기 조정은 최근 가파른 상승세를 소화하는 정상적이고 건강한 모습이라고 진단하기도 했는데요. 지난 2014년 대형 해킹 사건으로 파산한 글로벌 가상자산 거래소 마운트곡스가 묶여있던 비트코인 약 13만 7천여 개를 채권자들에게 지급하겠다고 밝히면서 해당 물량이 시장의 덤핑으로 작용할 우려 또한 남아있어 추가적인 하락의 요인이 남아있습니다. 그러나 다수의 채권자들이 비트코인 매도를 통한 현금 보상을 원하더라도 마운트곡스 측에서 이를 경매나 장외거래를 통해 매도한다면 시장에 미치는 영향은 적을 것이라는 관측이 나오기도 하고, 한순간에 분배되는 것이 아니고 다양한 채널을 통해 유통되기 때문에 실질적인 매도 압력은 생각보다 적을 수 있어 오늘과 같은 급락의 모습까지는 나오지 않을 것으로 보여집니다. 전체적인 시장의 하락으로 인해 차트에 대한 공유는 이후 폴리곤에 대한 새로운 소식이나 상황이 나온다면 다시 한번 체크해 드리도록 하겠고요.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영상 하단 고정 댓글 보시면 프린스코인 무료 소통방 링크 달려있어요. 일체 유료 정보 없이 코인 투자자들끼리 소통하고 코인 정보를 공유하는 소통방이니까 부담 없이 들어오셔서 함께 소통하시길 바랄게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프린스코인이었습니다.